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북한이 좀 조용해진 것 같습니다. 다른 이유보다도 숨 고르기에 들어간 게 아닌가 싶어서 저는 요새 좀 걱정이 많습니다. 북한이 무기 개발하는 거 보면은 약간 확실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계속 개량을 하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는 대공미사일을 시험 발사했는데 여러 정황으로 봐서 S-400급에 해당하는 그러한 대공미사일이라고 일부 언론에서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 그러면 우리 공군에 대해서도 상당한 위협이 되는 그러한 능력입니다. 또 수중 발사 탄도탄 능력도 계속적으로 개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전반적인 유도탄들에 대한 정밀도도 회피 능력 같은 것도 개선을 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북한이 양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질적인 개량과 개선이 또 개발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북한이 이와 같은 개선된 무기체계를 외국에 과거에 수출했기 때문에 지금도 그 기술이 전 세계적으로 특히 세계 평화에 위협이 되는 이러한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서, 그렇게 되면은 한반도는 물론이고 세계 여러 자유국가의 표적이 되는 이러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또 그러다 보면 우리가 휘말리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보다도 저한테 더 큰 걱정은 북한의 핵무기입니다. 북한의 핵무기가 정말 무서운 무기죠. 여러 나라가 핵무기를 갖고 있지만 북한처럼 김정은 단 한 사람에 의해서 그 핵무기를 발사할 수 있는 그러한 체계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아마 북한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로지 이것이 막아지는 것은 북한이 핵무기를 쓰는 순간 자기네들도 죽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들 판단하고 있는데, 김정은이가 치매라도 걸릴까봐 정말 걱정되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핵무기는 굉장히 무서운 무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20킬로톤, 대략 일본에 사용됐던 위력입니다. 이러한 무기가 서울 중심에서 폭발이 이루어진다고 가정을 하면 그 원점에는 그 폭발 온도가 약 1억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폭탄이 터졌을 때의 온도가 5000도씨라고 생각해 보시면 1억 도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온도인지 상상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핵폭발이 이루어지고 나면 약 30km/h의 핵폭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오는 그러한 피해는 또 만만치가 않죠. 서울 중심에서 만약에 이러한 무기가 폭발이 일어나면 대략 신촌, 용산, 동대문에 있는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는 순식간에 불타버리고, 또 그 폭풍에 의해서 대략 한강 이남 여의도 북쪽으로는 산이 막혀 있어서 좀 덜하겠지만 동쪽과 서쪽으로는 폭풍의 영향으로 해서 웬만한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건물이 아닌 이상은 전부 무너져 내릴 겁니다. 또한 높은 건물들도 마찬가지 살아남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낙진이 있습니다. 이 낙진은 핵무기를 공중에서 폭발하느냐, 지상에서 폭발하느냐, 지하에서 폭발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지하에서 폭발시켰을 때 가장 많은 낙진이 생기는데 이 낙진에 의해서 또 폭발의 규모에 따라서 그 오염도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무시무시한 무기를 북한이 갖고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빨리 탐지한다고 그러는데 100% 보장이 안 되고, 격추시킨다고 하는데 100%는커녕 50%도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현재로서는 미국의 확장 억제력에 우리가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미국의 확장 억제력의 기본이 되는 한미 군사 동맹이 이것이 우리 안보의 핵심이 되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별로 그렇게 반갑지 않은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찌되었건 한미 군사관계를 강력하게 견고하게 유지해야 되는 이러한 부담이 우리한테 있는 것이죠. 제 생각에는 이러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방안이 많지 않습니다만 우선적으로 무기 개발의 방향을 레이저에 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레이저 무기를 개발해서 날라오는 수많은 북한의 탄도탄들을 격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방법이 그나마 하나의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핵전쟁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꼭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